영동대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
자, 이제 지니 제품, 이제 이번 건 이제 지니 2D, 지니 넥스트, 그 중간에 낀 지니 3D에 3D. 예, 볼게요. 새 주소 입력 간단하게 하는 방법. 이거 뭐, 진짜 이거 알려도 모르면 바보고. 예. 잘 봐. 검색, 주소. 다시 바로 주소. 검색, 주소. 여기서 새 주소 클릭하고, 클릭하고 직접 입력. 여기서 봐봐 여러분. 자동차 시장 1길 검색. 얘는 자음으로는 안 된다는 걸, 예, 알려드린 겁니다. 자동차 시장 1길 검색. 그 다음에 또 쓰는 거야. 67. 응? 아시겠어요? 그 다음에 안내.
영동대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
다시 한번 listen and repeat 한번 하자. 그리고 검색, 주소, 주소. 사람들이 잘 몰라 이거를 잘. 이걸 냅다 저기다 치면 안 돼요. 통합 검색에다가. 원래 돼야 되는데 이 지니는, 예, 진짜 좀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세서 빼고 직접 입력 한번 쳐볼게요. 직접 입력. 어디 쳐볼까? 뭐 군자동, 응? 군자동 다 치면 안 돼. 맨 끄트머리만 치면 되니까 군자동 뭐 266 이렇게 한번 검색해 봅시다. 없지? 군자동만 쳐보자고. 지우면 요거 싹 지우면 모두 지움. 군자동 나오지? 군자동. 야, 군자동이 여수에도 있고 뭐 시흥에도 있네.
그 다음에 이제 번지를 쳐야 되는 겁니다. 오케이? 오케이 바리? 새 주소는 새 주소 쳐야 되고 무슨 로 무슨 대로 있잖아. 아, 진짜 노무현의 업적이다. 새 주소 입력하는 것도. 아, 귀찮다 아주 그냥. 뭐, 어? 네, 뭐 있지? 여기 또 있지? 여기 천호동, 천호대로, 천호대로, 천호대로 검색. 안 나오지? 그럼 천호동으로 찍어야 돼. 자, 새 주소 하면 나오지, 여러분. 새 주소 하면은 이런 차이야. 응? 알겠죠, 여러분? 천호대로 치잖아. 여기서 얘를 치면은 안 나온다니까? 얘를 쳐야 되는 거야. 이러면 나와. 간단하죠, 여러분. 이렇게 쓰는 거야. 이걸 만약에 여러분 잘 봐, 여기서 응? 통합해서 누르잖아. 어? 안 나와. 그냥 역, 역 이런 것만 나오지. 역, 건물, 뭐 롯데월드, 롯데리아 이런 것만 나오지. 어? 국회의사당 이런 거, 그런 게 나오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